네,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들 잘 기억하십니까? 잘 여러분 반복해서 이해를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우리가 챕터 2 이제 linear time invariant 시스템에 대한 시간 영역 표현 방법들을 배웠죠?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결론은 인풋 아웃풋 관계가 LTI 시스템에 대해서는 우리는 그 시스템에 대해서 LTI 시스템의 impulse response의 인풋과의 convolution으로 최종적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지금 유도를 하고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coughs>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봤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요. 중간고사 이전까지 내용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요걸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의미가 엄청 큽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볼 텐데요. 그래서 LTI 시스템에 대해서 우리가 시간 영역 표현 방법을 볼 텐데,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한 건 LTI 시스템이 뭔지를 우리가 배웠었죠. 그죠? 그래서 앞에 전에 시간에서 시스템의 property에서 여러 가지 배웠지만 그 중에서도 linear하고 time invariant하다라는 걸 이렇게 정의한다라고 했습니다. linear하다라는 거는 인풋 아웃풋의 관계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우리가 어떤 인풋을 어떤 두 개의 시그널, 여러 개 시그널의 weighted sum으로 표현하면 아웃풋도 각각의 아웃풋의 동일한 weighted sum으로 표현될 경우 그 시스템을 linear하다라고 표현한다고 했고요. Time invariant의 경우에는 인풋을 time shift해서 넣었을 때 아웃풋이 만약에 원래 아웃풋의 time shift 된 버전으로 동일하게 주어지면 그런 시스템을 우리는 time invariant, 시불변하다라고 얘기한다고 했어요. 그런 LTI 시스템에 대해서 우리가 인풋을 임의로 한번 놔봤습니다. 뭐 이거랑 상관은 없지만 XT는 항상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LTI 시스템이든 아니든 XT라는 시그널은 임펄스로 표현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임의의 continuous time signal은 우리가 임펄스의 shifting property 때문에, 여기서 shifting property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어떻게 되냐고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겁니다. 여기서 얘를 t를 타우로 바꾸면 얘는 타우 마이너스 t0잖아요. T0를 t로 바꾸면 그럼 요거는 결국에는 x 타우 곱하기 여러분들 임펄스의 타우 마이너스 t가 될 텐데요. 근데 요거하고 뭐하고 똑같아요? 임펄스의 타우 마이너스 t하고 임펄스 t 마이너스 타우하고 똑같아지죠. 왜 그렇죠? 임펄스는 아주 t인 지점에서만 값을 가지기 때문에 이 값하고 이 값하고 결국엔 같아지죠. t 마이너스 타우나 임펄스에 대해서 지금 여기 축은 타우죠. 타우 축이니까 타우 축에서 t만큼 이동한 지점, 그거를 우리가 뭐라고요? 타우 마이너스 t가 되겠죠. 원래 임펄스는 여기 0일 때잖아요. 임펄스의 타우가 여기 이렇게 있으면 t만큼 이동하면 이렇게 주어지겠죠. 그렇죠? 근데 얘나 얘나 똑같죠. 타우 값이 t가 되면 요 값이 0이 되니까 항상 얘 요 값하고 요 값하고 같다는 거 여러분들 이해되십니까? Even signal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얘가 얘고요. 따라서 이렇게 바뀌겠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우리가 임펄스의 shifting property에서 t 대신에 타우를 넣고 t 대신에 타우를 넣고 그 다음에 t0 대신에 t를 넣으면 우리가 이런 특성에 의해서 이렇게 weighted superposition 형태로 어떤 임의의 xt를 타우 축 위에서 x 타우를 그린 다음에 x 타우가 weight 크기가 되고요. 그리고 임펄스를 각각을 t만큼 t 지점만큼 이동하는 거죠. t 값이 계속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이동하면서 그러면서 어떻게 되는 거죠? 타우 값하고 x 타우하고 곱한 값, 그 값을 해서 다 더해주면 결과적으로 xt라는 시그널이 나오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됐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표현을 해주면 좋은 게 뭐예요? 결국엔 weighted sum으로 표현해 준 거죠. 어떤 임펄스의 weighted sum. 근데 그 임펄스를 어떻게 표현해요? 임펄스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인데 그 임펄스가 여러 개인데 그 여러 개 시그널도 뭐예요? Time shift 된 버전이죠. 그걸로 우리가 임의의 XT를 표현해 준다는 얘기예요. 그게 가능하다는 거죠. 임의의 시그널 XT에 대해서. 그랬을 때 우리가 그럼 이제 impulse response라는 걸 정의를 합니다. Impulse response는 뭐였죠? 어떤 LTI 시스템에다가, LTI 시스템이 아니어도 돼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어떤 임펄스를 넣었을 때 응답을 우리가 이렇게 표현한다는 얘기죠. 임펄스를 넣었을 때 H operation을 한 임의의 H operation을 그 시스템 operation을 하고 나온 그 아웃풋, 그걸 우리가 HT라고 정의를 해보자 라고 하면 그럼 LTI 시스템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그 임의의 이런 weighted superposition으로 표현해준 임펄스로 표현해준 인풋을 넣어본 거죠. 넣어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러면 임의의 H operation에 대해서 우리가 XT를 항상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니까 임펄스의 shift된 버전의 weighted sum 형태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 그걸 넣어보니까 만약에 H가 linear하다라고 가정을 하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수식이 얘가 각각의 input signal이니까 그거의 input signal의 output signal의 동일한 weighted sum 형태로 표현이 되겠죠. Linear한 특성에 의해서. 맞죠? 그래서 linear한 특성을 가지게 되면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H가 결국에는 각각의 weighted sum 형태로 표현해서 H에다 넣든 각각의 weighted sum 하기 전에 아웃풋을 먼저 구해서 동일하게 weighted sum을 하든 두 개 같다는 얘기죠. 맞죠? 그럼 HT를 우리가 impulse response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게 되면 impulse response라고 정의하면 우리가 time invariant하다고 정의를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Time invariant한 특성을 가진다고 H가 그런 특성을 가진다고 하면 임펄스를 shift해서 아웃풋을 낸 거는 결국엔 임펄스를 냈을 때 아웃풋 HT를 shift한 거라고 똑같겠죠.
그렇죠? 결과적으로 우리는 뭘 얻을 수 있냐면 yt와 xt와의 관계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뭐에 의해서? Impulse response HT의 shift된 버전에 의해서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연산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파란색 연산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연산을 우리가 뭐라고 했냐면 XT와 HT의 convolution 연산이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Convolution operation이다 얘기했어요. Convolution이라는 건 어떤 시그널의 operation이에요. Multiplication 뭐 그런 것처럼 operation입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정의해요? XT와 HT의 이런 형태로 정의를 한다는 얘기예요. 얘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 XT와 HT에서 XT를 HT를 둘 다 타우축 위로 바꿔줍니다. 타우축으로 바꿔주고요. 인덱스 변수를 바꿔주고 X 타우에다가 input X 타우에다가 impulse response HT를 역시 타우로 바꿔준 다음에 타우에다 반전을 시켜주고 T만큼 이동시켜준 형태를 곱해서 모든 타우에 대해서 다 그걸 계산해서 다 더해준다는 얘기예요. 그런 operation을 우리가 convolution operation이라고 하고, 결과적으로 input XT가 있을 때 어떤 임의의 LTI 시스템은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impulse response와의 convolution으로 아웃풋이 표현된다는 얘기예요. 얘는 굉장히 강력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맞죠? 어떤 의미라고 했죠? 우리가 임의의 잘 모르는 어떤 임의의 시스템 H가 있다고 해요. System operation. 이 H가 뭔지를 우리가 알려면 모든 인풋은 굉장히 다양한 시그널이 있겠죠. 이렇게 뭐 이런 시그널도 있겠지만 사각파도 있을 거고요. 우리가 정의될 수 있는 모든 인풋에 대해서 아웃풋 조합을 다 알아야 돼요. 얘가 들어갔을 때 얘, 얘가 들어갔을 때 얘, 얘가 들어갔을 때 얘를 다 알아야지 이 H가 뭐다라고 정의가 되는 거죠. 맞죠? 일반적으로 LTI 시스템이 아니면 우리는 모든 인풋 아웃풋 조합을 다 아는, 관계를 다 아는 걸 해야지 얘가 뭐다라고 정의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LTI 시스템에 대해서는 H가 뭔지 몰라요. 그럴 때 뭐만 하면 돼요? 임펄스를 넣었을 때 응답 HT만 알면 모든 인풋에 대한 아웃풋을 요 수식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Impulse response와 인풋의 convolution 된 형태로 간단하게 YT를, 모든 YT를 다 정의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모든 인풋 아웃풋의 관계를 impulse response, 임펄스를 넣었을 때의 아웃풋 시그널만 가지고 정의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엄청 강력한 거죠. 이런 시그널들은, 이런 시스템은 우리가 분석하기에 굉장히 수월하고요. 앞에서 봤던 이런 건 할 수가 없죠. 모든 걸 다 봐야 되니까 의미가 없죠. 하지만 LTI 시스템의 경우에는 우리가 얘를 시스템 디자인하고 얘를 어떻게 정의하고 얘를 바꿔서 어떻게 우리가 원하는 시스템으로 만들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수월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의한 지금 LTI 시스템에서 convolution으로 인풋 아웃풋 관계를 표현할 수 있다라는 요 사실은 결국엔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의 모든 전자기기들, 핸드폰, 통신, 제어, 모든 전자공학의 모든 분야에서 이걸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이런 LTI 시스템에서의 convolution으로 표현되는 이런 방법들을 우리가 몰랐다면 우리 전자공학이 이렇게 다양하게 쓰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모든 걸 다 볼 수는 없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반드시 다시 요거를 잘 정리해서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가 그러면 convolution을 이제 정의를 했으니까 convolution 실제로 연산하는 걸 좀 볼 겁니다. 이 convolution이 굉장히 중요한 연산이 된 거죠. 새롭게 처음 우리가 배우는 건데 굉장히 중요한 연산이기 때문에 좀 복잡합니다. 약간 복잡해요. 그냥 더하기 빼기 곱하기 하고 다르죠? integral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연산하는 방법을 좀 자세하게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제 2.6을 보겠습니다. 예제 2.6을 보시면 xt를 우리가 ut-1 마이너스의 ut-3 step function signal을 shift해서 두 개를 빼줬죠. 네, 그런 시그널이라고 하고 사각파 형태가 나올 거고요. HT impulse response도 역시 마찬가지로 ut-의 ut-2라는 시그널로 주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아웃풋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고요? 아웃풋은 XT와 LTI 시스템에 대해서는 impulse response HT와의 convolution 연산으로 표현이 되고요. <coughs> Convolution 연산의 정의는 이렇게 주어진다고 했습니다. ht 타우, d 타우 이렇게 주어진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걸 우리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이 연산 x 타우, ht 타우 요걸 곱해서 integral하는 과정들을 우리가 따져볼 텐데요. 먼저 xt, ht를 먼저 그려보죠. Xt, ht를 그리면 어떻게 돼요? 시간 t에 대해서 처음이니까 제가 하나하나 다 step by step으로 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이기 때문에 xt는 어떻게 그려지죠? ut-1에서 ut-3을 뺀 거죠. ut-1은 어떻게 그려지는 시그널이에요? Step function signal이라고 그랬죠? 쭉 가다가 0, ut면 어떻게 돼요? ut면 이렇게 되는 시그널인데 그놈을 1만큼 shift 했으니까 이런 시그널이 되죠. Step function signal 기억나십니까? 여기에다가 뭘 빼줬죠? ut-3, 2, 3, 3지점에서 3지점으로 shift한 요 놈을 빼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쭉 가다가 여기서 0으로 떨어지겠죠. 0으로 떨어지는 이런 사각파 형태의 시그널이 나올 겁니다.
맞습니까? 요게 이제 XT고요. 그 다음 HT는 뭐죠? HT는 어떻게 그려지는 시그널이에요? HT는 역시 마찬가지로 step function 시그널 두 개의 차이로 돼 있으니까 0일 때 이렇게 올라가고요. 1일 때 1로 이렇게 올라가고 UT니까 요 시그널에서 뭘 빼준 거죠? 1, 2, 2만큼 shift한 UT를 빼주니까 어떻게 돼요? 그 이후에는 계속 0이 나오는 이런 시그널이 되겠죠. 그래서 XT는 이런 시그널 인풋으로 들어가고요. Impulse response, 어떤 시스템의 impulse response HT는 이렇게 주어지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coughs> 그랬을 때 우리가 구하는 건 뭐예요? 요 두 개의 XT와 HT의 convolution한 형태를 우리가 구하라. 그것이 결국에는 이제 문제가 되겠죠. 그럼 우리가 한번 따져봅시다. 그럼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어떻게 그려주면 될까요? 두 개를 우리가 x 타우, 그 다음에 타우 축이죠. Integral 해주는 축이 타우기 때문에 우리가 축을 타우로 바꿔줍니다. 둘 다 타우로 바꿔주는데요. x 타우. 타우 축으로 바꿔서요. X 타우로 바꿔주면 어떻게 되죠? X 타우로 바꿔주면 다 똑같죠. 그냥 타우 축으로만 바꿔준 거죠. 1, 2, 3이면 이렇게 주어지는 시그널이 될 거예요. 얘가 지금 이제 1이고요. X 타우 축이 이렇게 주어졌고요. 그 다음 우리가 H t 타우로 바꿔줍니다. HT 타우로 바꿔주는데 축은 어디예요? 축이 t가 아니라 변수가 t가 아니라 t는 상수예요. 상수. 여기선 지금 상수고 타우가 지금 변수죠. 그래서 우리가 타우에 대해서 어떤 ht 타우를 어떻게 그려주냐면 t 타우는 먼저 ht를 어떻게 해줍니까? ht를 타우로 다 바꿔줬죠? 타우 축으로 다 바꿔주니까 타우 축으로 바꿔준 이후에 마이너스 타우가 돼야 되니까 반전을 시켜줍니다. X equal 0일 때에 대해서 이렇게 뒤집어주죠. 요 값을 이렇게 뒤집어줘요. 그러면 이런 놈이 되겠죠. 여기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요걸 가지는 이런 시그널이 되겠죠. 여기서 요걸 이렇게 뒤집어준, 반전해준 t를 타우로 바꾸고 반전을 먼저 시켜줍니다. 반전을 시켜주면 어떻게 되죠? 이런 시그널이 나오겠죠. 이런 시그널이 합니다. 이게 뭐예요? 얘가 h의 마이너스 타우를 그린 것이죠. 이해됩니까? 되셨어요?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해줘요? T만큼 shift 해줍니다. 시간 t만큼 shift 해줬어요. T만큼 shift 해주니까 얘가 어떻게 되죠? T만큼 shift 해주면 얘를 t만큼 shift 해줬다는 얘기는 t 마이너스 타우니까 0 지점이 만약에 t 마이너스 타우니까 이렇게 이동이 되겠죠. T가 이 지점에 있다. 예를 들어서 t가 여기에 있다. t가 여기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얘를 t만큼 shift 해준 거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shift 된 버전으로 이렇게 주어지겠죠.
이렇게 주어지겠죠. 이해되시나요? 이 지점이 이렇게 이동한 거죠. t만큼 shift 된 거죠. 얘는 뭐예요? 얘는 얘가 요 값이 h의 t 타우 그림을 그려준 거죠. 이쪽 위에다 그립시다. 축 위에다 그리니까 어떤 값처럼 보이니까 이렇게 말고 이 위에다 그리겠습니다. 얘가 뭐예요? 얘가 h의 t 타우를 그린 그림이 될 겁니다. 됐습니까? 얘가 ht 타우고요. 요 빨간색 부분이 t 타우고 얘가 x의 타우입니다. 그렇죠, 이제? 그럼 두 개를 어떻게 준다는 얘기예요? 타우 값을 마이너스 무한대서부터 무한대까지 다 더해줘요. 다 곱해, 다 마이너스 무한대서부터 무한대까지 다 생각해 주는데 두 개를 곱해줍니다. 먼저 x 타우와 요 놈을 곱해줘요. 그래서 얘와 얘를 곱해주는 거죠. X 타우, 타우 축 위에서 두 개를 곱해줍니다. t 값이 만약에 여기 있으면 어떻게 돼요? t 값이 여기 있으면 두 개를 곱해봤자 0이겠죠? 나머지 다 0이고요. 다 0이고요. 얘도 0이고요. 여기서만 값을 가지니까 0이죠. 언제서부터 값을 가지죠? t 값이 점점 점점 이동해요. t 값을 우리가 계속 이동할 수 있어요. 마이너스 무한대서부터 무한대까지 다 생각해 줍니다. t 값을. 그래야지 yt가 나오니까 yt의 값이 뭐예요? 마이너스 무한대서부터 무한대까지 t에 대해서 얘네들을 다 정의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t 값을 이동시킵니다. 그래서 t 값이 마이너스 무한대 있을 때는 어떻게 되죠? 여기 있겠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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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다 마이너스 t 값이 마이너스 2면 여기 있을 거고요. t 값이 0이면 여기 있겠죠. 여기 있어도 여전히 두 개가 만나지 않죠. 언제? t 값이 언제일 때 만나죠? t 값이 1이 되면, t 값이 1이 되면 점점 점점 이쪽으로 이렇게 t 값을 이동시켜서 t 값이 1이 되는 순간 어떻게 되죠? 이런 시그널을 만들겠죠. t 값이 여기 있을 때, 1일 때, t 값이 1일 때 이런 시그널을 만나겠죠. 맞습니까? t 값이 1일 때는 두 개를 곱해서 결국엔 적분을 해줘야 되죠. 두 개를 곱하면 어떤 시그널이 나오죠? 여전히 0이죠. 적분해봤자 어떻게 되죠? 0입니다. 그래서 yt는 뭐죠? yt의 결과값은 두 개를 적분해서 어떻게 해주는 거예요? yt라는 거는 두 개를 곱해서 적분해서 총 결과죠. 0, 1, 2, 3, 4 이렇게 따져보면 1일 때까지는 다 뭐예요? T값이 1일 때까지는 여기서부터 빨간색 t값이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t값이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존재하겠죠. yt의 값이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1까지 올 때까지는 다 뭐예요? 두 개 곱하고 곱하고 적분해봤자 두 개 곱한 시그널이 항상 0이니까 항상 0이 나오죠.
여기까지 0이 나옵니다. 맞습니까? 두 개 곱이 항상 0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 쭉 0이 나올 거고요. 만약에 두 개가 t값이 1이고 1일 때 이렇게 돼 있었는데 만약에 t값이 2가 되면 어떻게 되죠? t값이 2가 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 시그널이 또 shift 하겠죠? t값이 1일 때는 이런 모양을 지닐 거예요. 이런 shift된 이런 모양을 지닐 겁니다. t값이 2일 때는 이제 다른 색으로 표현할게요. t값이 2일 때는 이렇게 되겠죠? T값이 2일 때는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얘랑 요 검정색이랑 곱해서 적분을 해주는 거죠. 곱하면 어떻게 되죠? 요런 모양만 나오겠죠? 요 값만 나오겠죠? 그래서 밑변이 얼마? 밑변이 1, 높이가 1인 사각형 모양의 시그널이 나오겠죠. 그 시그널을 우리가 적분해주면 얼마가 나오죠? 넓이죠, 넓이. 적분이라는 건 넓이니까 요 넓이랑 요 넓이가 곱해져서 그것만 나오는 거니까 나오는 시그널은 요렇게 나오니까 두 개를 곱한 시그널의 결과는 요렇게 나오니까 <clears throat> 결과적으로 크기가 얼마예요? 2일 때는 1이 되겠죠. 그리고 t값이 더 이동해가지고 3이 됐다. t값이 더 이동해서 3이 되면 어떻게 되죠? 요런 모양이 되겠죠. 3일 때는 어떻게 돼요? 두 개 곱해준 시그널의 모양이 이렇게 나오겠죠. 두 개가 똑같은 거. 요 모양 그대로 나오겠죠. 그럼 전체 적분해준 값이 얼마가 되죠? 2가 되겠죠. 3일 때는 2가 될 겁니다. 맞죠? 그래서 그 값이 t값이 증가함에 따라서 linear하게 이렇게 증가하죠. 선형적으로. 왜냐하면 t값이 이렇게 증가할 때마다 넓이가 두 개를 곱한 거의 넓이가 점점 넓어지니까. 그리고 2를 넘어가면 어떻게 되죠? 2를 넘어가는 순간 t값이 3을 넘어가는 순간, t값이 3을 넘어가는 순간 점점 점점 작아지죠. 그래서 언제? T값이 5일 때, t값이 여기 2니까 두 칸이니까 얘가 이렇게 된 끝에 만나는 순간이 언제죠? T값이 5일 때죠. T값이 5일 때 0이 되고요. 이렇게 줄어듭니다. T값이 마지막 5일 때 이렇게 줄어들어서 결과적으로 yt의 결과가 어떻게 주어진다는 거죠? 이런 모양으로 주어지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조금 복잡하지만 이해되시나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여러분들 우리가 계속 확인할 건데 convolution의 정의는 뭐라고요? Convolution의 정의는 이렇게 주어진다 그랬어요. XT랑 HT의 convolution 해주라. 그러면 첫 번째 해줘야 될 게 뭐예요? XT하고 HT가 어떤 모양인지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고요. 물론 이건 생략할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XT를 T축 대신에 타우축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려줘요. X 타우를 그리고요. 그 다음에 H 마이너스 타우를 먼저 그려줘요. 그리고 H 타우축 위에다가 H 마이너스 타우 반전된 시그널, 아까도 여기 점선 시그널 있죠? 점선 시그널, 얘를 반전된 시그널 이렇게 된 거를 우리가 반전시킨 거죠. 반전시킨 시그널, 이런 시그널을 먼저 그려줍니다. x 마이너스 타우를 그려준 이후에, 아, x가 아니라 참 h 마이너스 타우를 그려준 이후에 그놈을 t만큼 이동시킵니다. t를 근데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생각해줘요. t가 t만큼 이동시키니까 이런 시그널이 이렇게 이동됐죠? 근데 그 t가 여기 있느냐 아니면 마이너스 무한대 있느냐에 따라서 다르죠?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쭉 이동시키면서 x 타우랑 곱해줍니다. 계속 곱해줘봤자 다 0이죠? 어느 순간 t값이 딱 1이 되는 순간 어떻게 되죠? 요 지점에서 요 선이 만나죠? 여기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점점 점점 두 개의 곱한 거에 시그널이 나오기 시작하죠. 곱한 거의 시그널이 어떤 형식으로 나옵니까? 이렇게 나오겠죠? 이런 형식으로 나오겠죠. t값이 2면 곱한 시그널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그거의 넓이가 얼마예요? 즉 적분한 값이 얼마죠? 점점 점점 이렇게 늘어나고요. t값이 3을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3을 넘어가는 순간 점점 점점 두 개의 겹치는 부분 곱했을 때의 시그널의 총 넓이가 작아집니다. 그래서 t값이 5일 때 그때 요 끝이 만나겠죠. 요 끝이 이렇게 만나겠죠. t값이 5가 되면 최종적으로는 t값이 5일 때 ht 타우 모양은 이렇게 주어질 거예요. 요 지점에서 이게 t값이 요 지점이 이제 t죠. t가 5가 되는 이 지점. 맞죠? 그 지점에서 두 개를 곱해서 적분해주면 0이 되겠죠. 그렇게 될 때까지 이렇게 삼각파 형태의 결과적으로는 아웃풋이 나오게 된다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얘를 정리합시다. integral을 어떻게 푸느냐? Integral convolution, convolution integral 얘를 어떻게 푸느냐? 저 수식으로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는데요. 수식을 그냥 외우는 게 아니에요. 항상 얘기했죠? 수식은 전부 다 여러분들 뭐예요? 언어예요, 언어. 여러분 말로 풀어서 설명을 해서 그걸 여러분들 머릿속에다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 수식을 그대로 외우는 게 아니라 방금 전에 했던 그 과정들을 여러분들 말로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말로 그걸 표현해 보면 integral x 타우 h t 마이너스 타우 d 타우를 우리가 어떻게 그리느냐, 어떻게 찾느냐. 첫 번째, 뭘 해줘요? 그림을 그려줘야 돼요. x 타우와 그리고 ht 마이너스 타우를 그립니다. ht 마이너스 타우를 어디에다가 그려요? 새로운 변수 t가 아니라 타우 위에다 그려요. 그렇죠? 타우 위에다 먼저 그걸 그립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t 마이너스 타우를 그릴 때 방법이 뭐였어요? 먼저 타우 축 위에서 h 타우를 반전시킨 다음에, 그렇죠? y축에 대칭되게 반전시킨 다음에 t만큼 이동하는 거다라는 게 중요한 거였죠? 네. 그리고 어떻게 해줘요? begin 적분을 시작을 해줍니다. 적분을 해주는데 먼저 t 값을 뭘로 놓고 해요? 마이너스 값 중에서도 큰 값을 기준으로 해서 먼저 보는 거예요. large t에 대해서 t 값이 큰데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점점 점점 커지는 걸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점점 점점 적분했을 때 결과를 보는 거죠. 그때 어떻게 돼요? 특정한 구간에서 0이 아닌 구간이 딱 나오는 구간이 나오죠. 저런 구간들, 변하는 구간들을, 지점들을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최종적으로 점점 점점 이 적분하는 값들을 적분할 때 그 타임을 시간 t, time shift 되는 이 상수값 t 값을 어떻게 돼요? 점점 점점 증가시키면서 마이너스 값에서 시작해서 integration에서 찍고요. 점점 점점 증가하면서 그런 걸 계속 계산을, 적분값을 계산을 다시 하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그래프 값을 우리가 아웃풋 값을 convolution의 결과 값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네, integral이 convolution integral이 이걸 우리가 convolution 중에서도 convolution integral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integral로 표현되기 때문에 discrete 버전에서는 우리가 지금 배우지 않았지만 convolution sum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건 우리가 앞에서 다루지 않았던 내용들은 여러분들 3학년 2학기 때 DSP 시간에 여러분들 볼 수 있을 거고요. 결과적으로 convolution이 굉장히 중요한 연산이었고요. 그 연산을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예제를 가지고 한번 풀어봤고요. 그걸 말로 풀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convolution 요걸 기억할 때 어떻게 해줘야 돼요? 첫 번째, XT와 HT의 convolution은 먼저 타우 축으로 XT, H 타우를 바꾼 다음에 HT를 X 타우, H 타우로 바꾸고 그 다음에 타우를 먼저 어떻게 해줍니까? 반전을 시켜서 H 마이너스 타우를 먼저 그려주죠. H 마이너스 타우를 그린 다음에 T만큼 이동시키니까 HT 마이너스 타우가 되겠죠. 맞죠? 맞죠? 그리고 그 두 개를 어떻게 해줍니까? 곱해줍니다. 곱해서 곱한 시그널을 타우 값이 마이너스 1 타우 축 위에서 전체를 적분을 해주는 거예요. 그 값을 t 값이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무한대까지 갈 때까지 각각의 t에 대해서 각각 다 정의해서 찾아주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시나요? 여기까지 됐나요? 네, 이렇게 말로 표현을 하고요. Integral convolution integral을 말로 표현하고 그렇게 기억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 이 그림으로 그렇게 기억을 한 다음에 요 수식을 외우셔야 됩니다. 말로 표현을 해서 이 그림이 기억나고 푸는 과정이 기억이 나면 요 수식이 자동적으로 그 말 머릿속에 들어간 그 언어로 수식이 풀려져서 나오는 거죠.
됐습니까? 네, 그렇게 요걸 여러분들 기억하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우리가 integral 푸는 거, 그리고 LTI 시스템의 convolution을 표현한 거에 대해서 의미 점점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